반갑습니다. 카튜브 김영진 팀장입니다. 여러분, 매월 바뀌는 수입차 할인 프로모션 때문에 헷갈리시고 고민되시죠? 언제 차량 구매를 해야 할지 시기적으로 구매 타이밍을 놓치시거나 더 기다려보면 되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대표님들께서 장기렌트 또는 리스로 진행하실 때 프로모션 할인은 잘 알아보셨는데 또 가격 비교를 해야 하다 보니 많은 어려움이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카튜브에서는 특정 할인과 혜택이 좋은 차량을 지정하여 프로모션 안내와 동시에 리스 또는 렌트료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스물세 개 금융사를 취합하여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카튜브에서 안내드리는 조건은 이용기간 사십팔, 육십 개월, 초기 비용은 무보증, 그리고 선수금 이십 퍼센트, 연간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가장 합리적인 저금리 금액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종은 비엠더블유의 사 시리즈 사이공아이 그랑쿠페 모델입니다. 이십오 년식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고요. 현재 저희가 안내드리는 모델은 이십사 년식 모델입니다. 프로모션과 월 리스료 금액이 굉장히 좋습니다. 재고가 정말 소량 남아있어서 언제 소진될지 모릅니다. 시월 프로모션 조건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할인이 구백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프로모션 적용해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내드리는 조건 그대로 이용 가능하시며 원하시는 조건이 따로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카튜브 구독자분들이시면 카튜브에서 준비한 특별한 서비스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꼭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차량 가격은 육천오백십만 원입니다. 할인 구백만 원 적용한 출고가 오천육백십만 원으로 리스료 안내 드리겠습니다. 사십팔 개월 기준 무보증 조건 월 팔십만 원, 육십 개월 기준 무보증 조건 월 칠십삼만 이천팔백오십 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수금 조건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사십팔 개월 기준 선수금 이십 퍼센트 월 오십삼만 구천 원, 육십 개월 기준 선수금 이십 퍼센트 월 오십일만 구천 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 조건은 리스 상품이며 안내드린 바와 같이 재고가 정말 소량 남아있어서 비엠더블유 사이공아이 그랑쿠페를 보고 계신다면 빠르게 문의 주시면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확정 후 진행하시면 고객님 계신 곳까지 칠 일에서 십 일 안에 출고 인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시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 또는 고정 댓글을 통한 오픈 채팅 또는 홈페이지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소개해드린 차량 외에 비엠더블유 차량 구매를 앞두고 계획 중이시라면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카튜브로 상담 문의 주세요. 최대 프로모션 저금리 혜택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보다 더 많은 차량의 프로모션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